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입니다. 그런데 쉬는 날이죠. 예. 그런데 이렇게 한번 켜봅니다. 예. 하도 나라가 어수선하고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이 사람들, 이 나라 국민들의 의식 구조는 어떻게 지금 바뀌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저들이 지금 뭐 180석이니 뭐 얼마니 해가지고 절대 다수 당을 차지하니까, 다수 의석을 차지한 당이 되니까 온갖 짓을 다 합니다. 자기네들이 뭐든지 하면 되는 줄 알아요. 뭐 법을 통과시키면 과반수면, 국회의원 과반수면 법을 통과시킬 수 있으니까 어떤 법이든지 뭐 자기네들 원하는 대로 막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키려고 그래요. 그런데 법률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아야 되거든요. 헌법에 위배되는 법도 얘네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만들어서 통과시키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 변호사들도 많이 있고 할 텐데 여당이든 야당이든 별 말이 없고, 또 변호사 협회도 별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뭐 뉴스나 이런 데 간간히 조금씩 들려오고 유튜브에서 뭐 들려오는데, 대표적인 게 뭐 5.18 뭐 왜곡하면 뭐 처벌한다고, 뭐 4.3 사건도 뭐 그 유족을 모욕하기 위해서 왜곡하면 처벌한다. 그거 참 애매하잖아요. 모욕하기 위해서 역사적인 사실을 왜곡해서는 안 된다. 그럼 처벌한다. 뭐 7년 이하의 징역인가요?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뭐 관심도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하도 병신 같은 짓을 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욕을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구안와사가 온 게 지난번에 유튜브 한참 하면서 막 흥분하고 욕을 해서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이 내 입을 이렇게 삐뚤게 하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조심은 하고 있는데 정말 화가 나니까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겁니까? 예. 그러면 6.25 북침설을 주장하는 사람은 사형에 처해야 되겠네요. 역사적 사실들은 얼마든지 이견이 있고 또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런 겁니다. 광주 5.18이 어떻게 딱 하나로 잘라서 이건 민주화운동이다, 아니다, 이건 폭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시민들 중에 분명히 소수의 폭도가 있었어요. 그 폭도들에 의해서 살인과 엄청난 그 폭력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또 계엄군도 그 계엄군에 의해서 명령을 받고 조직적으로 이렇게 폭동이 진압이 되기도 했지만 그 가운데 또 소수가, 극소수는 아니에요. 몇몇이 범죄 행위를 했던 것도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뭐 흥분해가지고 옆에 동료가 이제 뭐 다치고 하다 보니까 속된 말로 빡친다 그러죠. 예, 빡쳐가지고 한 5만큼 진압을 해도 될 것을 7, 8 정도로 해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복종과 동조에 대한 심리예요. 심리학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뭐 그 부분은 다음에 기회가 나면 또 따로 이야기하기로 하고, 어떻게 일도 양단에서 광주 시민들은 전부 선량했다, 계엄군은 전부 극악무도한 인간들이다, 이렇게 딱 잘라서 말할 수 있나요? 계엄군 중에서도 또 양심이 찔려서 선량하게 또 이 상관 눈치 봐가면서 적당히 이렇게 하고 어려운 사람 구해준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시민 가운데도 때 만났다고 수준 낮은 인간들이 날뛰면서 옛날 6.25 때 머슴들이 완장 찼다고 막 죽창 들고 함부로 사람을 죽이고 다닌 것처럼 그런 소수의 몇몇 사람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연구가 돼야 되고, 이 성격이 전체적으로 민주화운동이다 뭐 이렇게 규명이 됐다 하더라도 민주화운동이면 뭐 아무 말도 못하나요? 거기에 이런 사람도 있었다, 또 이런 일도 있었다 주장할 수 있는 거고, 뭐 지만원 씨 같이 북한군이 파견돼서 뭐 난동을 일으켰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럴 가능성 거의 없지만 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이고, 별 희한한 주장을 다 하네. 그럼 웃음거리면 되는 거죠. 전에 한번 이야기했죠. 일본에는 아우슈비츠 등 이런 그 유대인 학살한 일이 없다라고 나치의 후예들, 한참 옛날에 쓴 책이니까 나치 잔당들이 전쟁이 끝나고도 여기저기 뭐 나이가 60, 70이 돼서도 살아있을 수 있잖아요. 소년단 이런 사람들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 70년대에 뭐 44, 5년도에 한 17 정도 됐으면 그럼 뭐 70년도에는 뭐 불과 몇 년 됐어요. 25년 뒤잖아요. 그럼 뭐 한참 나이죠. 42, 3살. 뭐 그 당시 한 20살이었다면 뭐 50 몇 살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취재해가지고 책을 쓴 그런 책도 있어요. 뭐 저는 조작됐다고 보는데 그냥 막 사진도 붙여놓고 막 나치 그 독일군 복장 입고 별도로 사무실 마련해가지고 자기네들의 명예를 위해서 뭐 이렇게 막 일을 하고 있는 독일 사람들 사진을 찍어서 있는 사람들이 그 증인들이다 하면서 막 이제 뭐 눈만 이렇게 까만, 옛날에는 요즘 모자이크 처리하는데 이제 옛날에는 까맣게 검은 선으로 이렇게 검은 막대 그래프처럼 이렇게 딱 사진에 이렇게 해서 본인이 누군지 모르게 하고 어떤 여비서가 거기 앉아서 타이피스트로 타이핑 치고 뭐 이런 사진들 올려놓고 뭐 취재를 했다. 그 결과 뭐 유대인 학살은 없었다. 아우슈비츠는 가짜다. 이런 책들도 일본에서는 출판됐었어요. 그 번역본이 우리 하숙집에 돌아다니는 거 읽었다고 한번 이야기했었죠. 그게 언론의 자유고 표현의 자유입니다. 그런 황당하고 택도 없는 일도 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바로잡습니까? 언론의 자유시장에서 독자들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유를 하는 사람인다면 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laughs> 죄송한 이야기지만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들이 없어요. 선전선동에 내몰리는 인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위험하긴 해요. 그래도 그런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학습이 되고 그렇게 스스로 익어야 성숙한 시민이 되는 거지. 그러지 않으면 천년 만년이 지나도 옛날 조선이나 고려나 신라나 지금 대한민국이나 똑같습니다. 자기 스스로 생각을 못해요. 독립된 개체로 생각을 못한다고요.
5.18 법이니 뭐 4.3 뭐 무슨 법이니 해가지고 법을 막 만들려고 하는데 그 내용은 전부 위헌입니다. 헌법에 위배됩니다. 단지 표현의 자유뿐만 아니고 언론의 자유뿐만 아니고 학문의 자유에도 위배되고요. 소위 말하는 과잉금지의 원칙, 비례의 원칙 이런 데 다 위배됩니다. 그런 법을 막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잘못된 법을 만들면 물론 자기들이 목적하는 어떤 한 가지는 있을 거예요. 어떤 뭐 민주화를 왜곡해서는 안 된다. 또 뭐 어떤 뭐 있겠죠. 뭐 목적하는 바가 제가 볼 땐 택도 아닌 내용인데 그게 좋다고 치자고요. 좋다고 쳐도 그걸 만들면 A라는 내가 목적하는 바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법이란 거는 사회 현상을 수반하기 때문에 그 뒤에 수반되는 많은 현상들에서 여러 가지 모순과 잘못된 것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민식이법이잖아요. 그 민식이 부모들이 그렇게 또 아들의 죽음을 슬퍼해서 막 울고불고 난리치고 이런 법 하나 안 만들어주냐고 야당 뭐 의원들이 그렇게 난리쳐서 여론에 밀려서 법을 만들었잖아요. 만들고 보니까 어때요? 법은 정말 신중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법이란 게 뭐예요? 첫 번째, 세금을 부과하거나 조세법률이죠. 아니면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할 때, 그럴 때 법률로 하는 겁니다. 그 법률을 만드는 것이 입법기관이 국회고요. 국회의원은 그렇게 기분으로 함부로 법이나 정책을 만들면 안 됩니다. 정책은 행정기관에서 집행할 테고 그 정책을 뒷받침하는 법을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만드는 건데 모든 걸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교양과 수준이 안 되는 사람은 국회의원이 되면 안 됩니다. 꼭 뭐 법을 전공해야만 그런 건 아니에요. 법은 건전한 상식이니까 깊은 수준의 어떤 보편적인 상식을 갖고 있고 교양을 갖고 있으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민식이법 만들어가지고 어린 아이들을 보호한다는 목적은 뭐 달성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과다하게 그렇게 형벌 규정을 집어넣어서 사람들한테 겁을 줘서, 그게 이제 형법이 일반 예방 기능입니다. 위하적 기능, 위협을 줘서 그런 일을 못하도록 만드는 거. 근데 그 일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여러 가지 피해자들이 나오잖아요.
선량하게 최선을 다했는데도 정말 어쩔 수 없는 교통사고가 스쿨존에서 일어났다. 구속되고, 이건 너무 과다하지 않나요? 형량도 과다하고, 또 영악한 어린아이들이 그 민식이법을 이용해서 자동차 부딪히기 놀이 이런 것도 하고 아이들이 다 착하고 선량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영악한데요. 더구나 요즘 아이들은 인터넷 이런 게 발달해서 아주 영악합니다. 민식이법에서 벌써 한번 겪어봤잖아요. 법이란 게 한쪽 면만 보고 만들면 이렇게 큰 부작용이 생긴다. 그래서 신중하게 몇 년을 걸쳐서 깊은 토론과 케이스 스터디를 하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해서 정말 합리적이고 또 합리적인 그런 내용을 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5.18, 4.3, 또 부동산 임대차법, 임대차 보호법에 영구 임대? 정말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을 막으면 저쪽이 뚫리고요. 저쪽을 막으면 이쪽이 뚫리고요. 그게 사회과학입니다. 사회과학은 정답이 없어요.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을 최저임금 때문에 보완해서 만든다. 생각지도 않게 생각했죠. 다들 생각 있는 학자들은. 경제가 고용이 뚝뚝 떨어지고 경제가 불안해지고 최저임금이라도 좀 올려서 살게 해주자 그랬는데 어떻게 돼요? 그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 5명에서 중에 2사람이 잘리잖아요. 5명 다 그대로 고용하면서 올려줄 것 같아요. 그럼 사장은, 자영업자는 뭐 먹고 사는데요? 장사 아주 잘 되면 좋죠. 오히려 그렇게 해서 실업자가 늘어나고 소비가 진작되지 못하고 오히려 소비가 감소 감축되고 그래서 경제가 더 나빠지고, 그러니 또 고용이 줄고 그런 악순환이 오잖아요. 부디 잘 생각해서 입법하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 나리들, 이상입니다.